오늘의 마지막 공부입니다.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 오느라. 우리는 그러면 꽤 많은 진도를 확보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따라와준 덕분입니다. 아, 내가 너무 고마워요. 공부를 열심히 해주시면 내가 너무 고마워요. 26페이지 확인 3번입니다. 자, 왼쪽을 내가 P라고 할게요. 오른쪽을 Q라고 하겠습니다. P와 Q의 좌표를 구해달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면은 직각삼각형의 한 변을 회전시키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지금 내가 호명하기가 어려우니까 점의 이름을 불러볼게요. 여기를 A, B, C, D, E라고 할게요. 여기까지 괜찮으시겠어요? 자, 이럴 때 지윤아, AB 길이는 어떻게 되니? 문제 상황에서 1이죠. 성현아, BC 길이는 어떻게 되니? 이 지금 문제 상황에서 BC 길이. 모르겠어요? 눈금 두 개 아니에요? 하나, 둘, 1, 2죠.
2요.
2죠. 괜찮아요? 아, 좋아요. 그러면은 두 변의 길이가 나왔어요. 직각삼각형이요. 그럼 우리 무슨 고라스가 생각나?
피타고라스.
아, 좋아. 자, 그럼 민규야, AC 길이를 구할 수 있는 식을 하나 불러주세요.
1제곱 더하기 2제곱은
네, 뭐의 제곱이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인 거예요?
AB의 제곱, 아니 선건 AB의 제곱이 1
네, 그러니까 지금 자, 오케이. 일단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은 뭐라고 쓰실 생각인 거예요?
AC의 제곱이요.
네, AC의 제곱이다. 네, 오케이. 그럼 됐어요. 그래서 이 값이 지금 5인 상태이죠?
네.
그럼 AC 길이는 뭐예요, 민규야?
루트 5요.
오케이. 루트 5예요. 그럼 지윤아, 여기 지금 내가 루트 5라는 길이를 점 C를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시킨 게 점 P거든요. 근데 C의 좌표가 지금 2예요. C의 위치가. 그럼 P의 좌표는 어떻게 될까?
루트 7?
Nice try. 근데 2라는 지점에서 루트 5만큼 왼쪽으로 갔어요.
아, 루트 3.
유리수랑 무리수는 계산하시면 안 돼. 그냥 2 빼기 루트 5라고 하셔야 돼요. 이해되시겠나요? 조금 어려워요. 자, 여기가 지금 2라는 사실 아시겠어요? AC 길이가 루트 5인 거 괜찮으세요? AC 길이가 루트 5인 게 혹시 안 보이시나요? 민규는 보였어요? 자, 잠깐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한 변의 길이 얼마예요?
2요.
여기는요?
2.
아, 그럼 자, 피타고라스 정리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 1이고 여기 2잖아요. 내가 여기를 A라고 할게요. 피타고라스 정리 한번 써봐요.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볼래요? 네, 그럼 a제곱이 5네요. 자, a제곱이 5이다. A 값은 얼마죠? 네, 그럼 AB의 길이가 얼마예요 지금? 볼 수 있으시죠? 그리고 점 P는 요 길이를 이렇게 회전한 거니까. 그러면 2라는 지점에서 왼쪽으로 루트 5만큼 간 거죠. 그래서 P의 좌표는 2 빼기 루트 5가 된다. 저렇게 된 거예요. 이해됐어요? 아, 완벽해. 자, 다시 볼게요. 오케이, 이해됐어요. AC의 길이가 루트 5인데요. C라는 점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가세요. 작아지는 쪽이에요. 그러니까 2 빼기 루트 5가 되는 거죠. 자, 점 Q는요. 자, 여기도 루트 5인 거 보이죠? 어차피 같은 삼각형이니까요. 여기도 루트 5야. 근데 얘는 C를 기준으로 더 커지는 방향으로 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Q의 좌표가 민규 어떻게 될까?
2 더하기 루트 5요.
그렇지. 이해되시겠나요? 이해되시겠어요? 오케이. 그렇게 푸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 요런 부채꼴과 납작한 부채꼴이 있어서 만약에 2였다면 원이 됐겠죠. 반원이 됐겠죠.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개념적인 문제입니다. 5 빼기 루트 2는 수직선의 대응이 불가능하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가능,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가능하죠. 왜냐하면 모든 무리수는 다 들어가는데 5 마이너스 루트 1 무리수잖아요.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오케이. 불가 틀렸어요. 자, 심지어 그림도 그려줄 수 있어요. 5라는 지점을 기준으로요. 한 변의 길이가 1인 직각삼각형을,
선생님, 저기 1번에 여기 대응시킬 수 있다인데요.
아, 그래요? 있다요? 아, 고마워요. 대응시킬 수 있다. 고맙습니다. 대응 가능. 여기가 한 변의 길이가 1, 1이면은 여기는 루트 2가 되거든요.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거니까. 그럼 얘를 이렇게 회전시키면 5에서 루트 2를 뺀 점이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대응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한 점을 기준으로 길이를 얼마나 잡고 회전을 시킬 것인가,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괜찮으시죠? 좋습니다. 2번 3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는 무리수가 없다. 맞아요? 틀려요?
틀려서
틀렸죠? 무리수가 자, 그러면 뭐라고 바꿔야 될까요? 여기를?
유리수가 없다.
는 무리수가 없다?
아, 유리수가 없다.
유리수가 없다? 유리수도 무조건 두 점 사이에 무한히 많다 그랬죠 아까. 무리수도 없다 수준이 아니고 없다는 무슨 소리? 겁나 많은. 선생님 왜요?
자, 이거 0.3쯤 되죠?
네.
이게 2분의 1이죠.
네.
내가 0.43333 쭉 미는 거 하나, 0.44333 쭉 미는 거 하나, 0.4443 이렇게 쭉 미는 거 하나, 무한히 만들 수 있다고요. 그래서 모든 수 사이에는 유리수도 무한하고요, 무리수도 무한해. 다만 정수만 유한해. 이렇게 보셔야 돼요. 사실 요거는 너무 어려운 이야기라서요. 직관적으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무리수는 무한해요. 없는 거 아니야. 없기는커녕 겁나 많음. 모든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대응이 가능하다. 맞아요? 틀려요?
네.
맞죠? 무리수도 대응되고요. 유리수도 대응돼요. 두 무리수에 있는 수는 모두 무리수만 있다.
아니요?
네, 틀렸죠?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어요. 심지어 유리수 겁나 많음. 두 수 사이에는 유리수도 겁나 많고 무리수도 겁나 많은 거예요. 그리고 수직선은 실수로 다 덮일 수 있다. 커버가 된다. 맞죠? 이건 아까 얘기 설명드렸으니까 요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4개만 맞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어요.